오늘은 귀여운 꽃 컵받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몽글몽글 폭신폭신해서 아주 귀여워요. 저는 다이소 수면사를 이용해서 만들었고요. 이번에는 이 색 배합과 반대로 회색을 꽃 중심으로 하고 이 밝은 색을 꽃잎으로 해서 만들어 볼게요. 지금 이 꽃 컵받침은 팔 호 바늘로 만들었고 지금 노란색 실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육 호 바늘로 만들어 볼게요. 동글동글 꽃 수세미랑 마찬가지로 꽃 중심을 뜨고 요 꽃 둘레 동그라미를 크게 뜨고 꽃잎 다섯 개를 만들어 줄 건데, 다른 점이 있다면 이게 실이 두껍다 보니까 뜨는 방식을 꽃 수세미랑은 다르게 해야 해요. 요 회색으로 꽃 중심을 떠볼게요. 이것도 이렇게 두르면은 잘 안 올라와서 그냥 얹히고 가져와 줄게요. 원형 링, 매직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조금 크게 감싸서 잡아주세요. 다시 보여드리면 새끼손가락 앞에서 뒤로, 두 번째 손가락 뒤에서 앞으로, 셋, 네 번째 손가락 크게 동그랗게 말아서 여기 X자 만들어지면 잡아서 고정. 실이 좀 두껍기 때문에 이 원형 링을 좀 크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바늘 넣어서 실을 가져옵니다. 원형 링 안으로. 그리고 사슬을 하나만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사슬을 하나 만들었으면 사슬 하나에 요 단수링을 걸어서 표시를 해줄게요. 이제는 요 원형 링에 짧은 뜨기를 아홉 개 해서 총 열 개의 사슬을 만들어 볼게요. 지금 사슬 하나 했고 짧은 뜨기 아홉 개까지 합하면 사슬 열 개 만들어 볼게요. 짧은 뜨기는 원형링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바늘에 두 개 걸리면 이 두 개를 한 번에 실을 가져오면 짧은 뜨기예요. 원형 링 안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바늘에 두 개 걸리면 실을 한 번에 빼주세요. 짧은 뜨기 둘, 짧은뜨기 셋, 짧은뜨기 넷, 조금만 모아줄게요. 짧은뜨기 다섯, 짧은뜨기 여섯, 짧은뜨기 일곱, 짧은뜨기 여덟, 짧은뜨기 아홉 하면 총 열 개의 기둥이 생겼거든요. 저는 요 매직링을 살짝 당겨주고 여기 우리 첫 번째 단수링 걸었던 부분을 빼뜨기 해줄게요. 빼뜨기 해주고 매직링을 마저 잡아당겨 볼게요. 매직링 당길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 수면사는 세게 당기면 좀 끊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히 살살 당겨서 이렇게 원형 링을 만들어줍니다. 이제 꽃 중심이 완성이 됐어요. 코가 열 코면 되거든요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여기 열, 열 개가 됐어요. 잘라주고 요거는 지금 요 실이 나오고 있는 이게 코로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코로 잘 보일 수 있게끔 요 사슬에 반대쪽 사슬에 코에 넣어서 실 처리를 해줍니다. 여기 코 한 개에만 실을 반대쪽 사슬에 한 코에 넣고 이렇게 요렇게 타고 가게끔 실 처리를 해줬고요. 요것도 여기 이런 우리 기둥 만들었던 짧은뜨기 했던 요 무늬에 넣어서 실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. 실 처리를 해볼게요. 실을 사이사이에 숨겨주시면 돼요. 실을 숨겨줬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요 꽃 중심 가에 요 큰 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다른 색 실을 준비해 주시고 바늘을 아무 때나 요 열 코, 우리가 만들었던 열 코 중에 하나 넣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뒤쪽에 실 끝을 대고 우리 여기 실 손가락 왼손에 감아주고 실을 요 코 안으로 가져와 줍니다. 그 다음에 사슬을 아까처럼 하나만 만들어주세요. 요 여기 표시해 줄게요. 그리고 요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. 이 뒤에 실은 같이 감아서 떠줄게요. 꼬리실. 꼬리실은 잡아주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해줄게요. 그러니까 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하나가 같은 코에 들어간 거고 나머지 아홉 코에 한 코마다 짧은뜨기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해서 총 스무 코 만들어줄게요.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둘, 그 다음 코에 하나, 둘, 열아홉, 스물, 이렇게 스무 코 해준 다음에 우리 여기 단수링 걸었던 부분에 빼뜨기 해줄 거예요. 단수링 빼고 이 부분에 빼뜨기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. 이제 빼뜨기하고 생긴 코에 단수링 걸어주고 이제 꽃잎을 만들어 볼게요. 꽃잎은 요 빼뜨기 한 코, 짧은뜨기 하나랑 한길 긴뜨기 하나 같이 넣어주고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 세 개를 같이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에는 이렇게 손으로 잘 만져줘야 돼요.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랑 짧은뜨기 하나를 넣어서 꽃잎에 키를 낮춰줄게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 코에는 빼뜨기. 빼뜨기는 실 가져와서 그대로 통과. 이렇게 하면 이렇게 꽃잎이 되고요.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랑 한길 긴뜨기 하나로 반복해줄게요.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 세 개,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랑 짧은뜨기 하나, 다음 코에는 빼뜨기. 이게 실이 통통하기 때문에 좀 코가 숨어 있거든요. 손으로 이렇게 잘 짚어가면서 해주면 실수가 없어요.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랑 짧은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랑 짧은뜨기 하나, 다음 코에는 빼뜨기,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랑 한길긴뜨기 하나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다음 코에는 빼뜨기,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원래 여기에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 뭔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. 그치만 마무리는 해야 하니까 음, 같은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실 정리를 해줄게요. 이렇게 실수가 어디서 나타난 걸까요? 이 회색 실을 감춰준. 귀엽다.